안녕하세요 여러분, 동이인이에요. 오늘은 동이인 대신에 요 미니 종이들로 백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그 백조 만들기를 많이 했잖아요. 저희가 대학생 날 나눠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만들러 가볼게요. 근데 이게 동이님이 없으니까 토크가 안 돼요. 요게 마이크를 잡기가 힘들어서 요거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먼저 접어줄게요. 이게 정확하지 않은 거라서요. 제가 자른 거라 지금 가족 들어오지 말라 조용히 하라고 시키고 온 상태예요. 그래서 가족 돌발 위험성 no no. 이게 근데 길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색깔 두 개만 보여드리고 끝내려고 해요. 이렇게 남은 부분은 잘라줄게요. 이거 하나만 해도 되겠는데 이거 여기 끝에가 세모를 했을 때 빨강이 나오면 빨강, 노랑이 나오면 노랑이 돼요. 이걸로 백조 적는 법도 똑같아요. 근데 저는 요 두 개만 사용할게요. 총 4개입니다. 눈 뻥이고 다 사용할게요. 마이크 충돌 한번. 지금 저희가 편집을 못해요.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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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줄게요. 이게 엄청 다시 찍어야 되나? 이게 시간이 좀 길어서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다 만들고 있어요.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지금 누구랑 누구래? 저 혼자 미션을 하나 수행한 게 있거든요. 그것은 바로 짜잔! 이렇게 백조를 만들어줬어요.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 저희가 초보임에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신 우리 분들 감사하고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